이번 영상에서는 큐센, 맥스틸, 제닉스, 앱코 팜레스트 사 종을 비교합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손목 받침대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손목을 편안하게 해주는 큐센 구름 팜레스트 화이트 색상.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작업 능률을 올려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맥스틸 호두나무 원목 팜레스트로 편안한 타이핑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 사십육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손목 부담을 줄여주는 팜레스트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제닉스 아크릴 팜레스트로 손목 건강을 지켜보세요. 부드러운 스노우 컬러가 은은한 분위기를 더하고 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앱코 어고노믹 월넛 팜레스트로 손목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. 고급 원목 디자인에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더해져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손목 건강과 스타일을 모두 챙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제닉스 엑스팜 호두나무 팜레스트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세련된 walnut 디자인은 키보드 사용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풀키 지원으로 손목 부담을 덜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만 오천